맞이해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의 자녀에게 또 생업에 하시는 모든 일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차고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결론, 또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이 무엇인가? 한마디로 말하면 감사생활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일 수 있는 것은 바로 감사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감사하지 못한다면 이미 믿음의 자리에서 떠나 있는 것입니다. 환경이 좋아서 일이 잘 풀려서 건강해서 감사하는 게 아니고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감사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사하지 못한다는 건 믿음에서 떠난 것이고 불신자와 똑같아진다는 걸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하나님께 감사 생활이 어떠했는가? 그것은 바로 내 신앙생활이 어떠했는가? 똑같은 말입니다. 감사 잊어버리면 우리 신앙 잊어버리는 것이고, 감사 잊어버리면 하나님 잊어버리는 것이고, 감사를 멀리하면 우리의 삶이 은혜 가운데서 멀어지는 거예요. 감사 없으면 그게 믿음도 없고, 감사 없으면 은혜도 없고 평화도 없고 기쁨도 없습니다. 감사 없으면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이 감사하게 되면 여러 가지 좋은 은혜를 받게 되고 복을 누리게 되는데, 그 첫째는 바로 인격의 변화가 오기 시작해요. 그 인격이 성숙해집니다. 감사하다 보면 우리의 강팍한 심령이 변하여 부드러운 심령이 되고, 감사하다 보면 우리들이 주님 더 굳게 의지하게 되고, 감사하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우리에게 이슬비처럼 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는 신앙생활에 매우 중요한 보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감사 빼놓으면 우리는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본적인 본질적인 자격을 잃어버리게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를 하게 되면 우리 신앙 인격이 점점 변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이 성숙한 자리로 나가게 돼요. 우리가 감사하다 보면 그 감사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되다 보면 감사가 체질이 되는 거예요. 뭐 감사하려고 일부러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라 감사를 계속하다 보면 그게 체질이 돼요.
그러면 언제라도 감사할 수 있게 돼요. 적은 일에도 감사하고 다른 사람이 보면 무관할 수 있는 그런 지극히 아무것도 아닌 작은 일에도 감사하게 돼요. 또 우리는 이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감사를 잘 못합니다. 이 죄성은 우리로 하여금 불평하게 하고 원망하게 하고 또 싸우게 하고 불리하게 해요. 온갖 부정적인 감정으로 가득 차게 합니다. 그러나 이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되고 이 감사는 우리의 신앙 인격이 점점 점점 성숙해지고 발전하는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큰 은혜의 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감사를 계속하게 될 때 한번 따라합시다. 감사의 인격. 무슨 인격? 감사의 인격이네. 이 감사를 계속하게 될 때 감사가 우리의 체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무슨 상황에서나 감사를 할 수 있는 그런 감사 인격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니에요. 감사는 데살로니가 5장 7절을 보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하면 그 어려운 일들이, 불평거리들이 감사거리로 바뀌는 기적을 보게 돼요. 근데 우리가 불평을 하면 그 불평거리들이 갈수록 더 커져요. 그래서 우리들이 감사는 이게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이건 필연적인 거예요. 필연적인 거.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노력해야 돼요. 골로새 2장 7절을 봐도 너희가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보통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이 감사함이 넘쳐야 돼요. 우리 그리스도인의 감사의 수준은 힘들 때, 피곤할 때, 몸에 병이 들었을 때, 또 문제가 심각하게 터졌을 때, 그럴 때 감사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신앙이 좋은 사람이에요. 그럴 때 감사하면 그때 감사를 잃지 않고 계속 감사하게 되면 그땐 기적이 일어나는 참 놀라운 일이죠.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여러 가지 어려운 점 문제들이 발생하는 이유는 감사하라는 하나님의 경고예요. 경고. 여러분 오늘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늘 감사하도록 노력해야 돼요. 그런데 이 감사는 우리 인격을 성숙하게 할 뿐 아니라 감사는 우리 마음에 기쁨과 평강을 가져다 줘요. 대신 우리가 원망 불평하면 마음속에 많은 불안과 고통과 찾아와요.
감사할수록 우리 마음이 평화로워요. 은혜롭게 돼요. 감사하는 심령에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은혜가 넘치게 돼요. 감사하는 심령에 주님이 찾아와요. 그러니까 마음이 평화로울 수밖에 없어요. 뿐만 아니라 이 감사하는 것은 사탄의 공격을 이기는 도구, 강력한 도구예요. 자, 사탄이 우리를 넘어뜨리게 될 때 어떻게 넘어뜨리는가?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 공격이 오기도 하고, 때로는 악한 환경을 통해서 우리를 공격해 오기도 하고, 때로는 우리가 빠지기 쉬운 죄를 가지고 공격이 와요. 그래서 중요한 건 뭔가 하면 그때마다 사탄이 우리에게 노리는 건 뭔가 그 사건 문제 자체가 아니에요. 그 사건과 문제를 통해서 나로 하여금 감사하지 못하게 불평하게 만드는 거예요. 왜? 내가 불평하지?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 사탄의 도구가 되기 쉬워요. 근데 오늘 우리가 그때마다 힘들어도 계속 감사, 감사, 감사하게 되면 마귀가 더 이상 시험할 수가 없어요. 왜? 아무리 넘어뜨리려고 해도 계속해서 감사, 감사하니까 시험하고 넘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쫓겨나고 말아요. 감사는 마귀를 이기는 무서운 강력한 무기입니다. 감사만 계속하면 거기에 기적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함께함을 체험하고 거기에 갈 길이 열리고 문제가 해결되는 거예요. 모든 문제는 뭐 돈이 부족하다, 건강이 어떻다, 또 환경이 어떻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감사가 없는 게 문제예요. 감사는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삶의 도구예요. 여러분, 그런데 감사는 어떤 힘이 있는가? 다음에는 인격이 점점 성숙해지고 문제가 해결될 뿐 아니라 성숙한 대인관계를 갖게 돼요. 그래서 성공적인 삶을 살게 해요. 여러분, 우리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린 다 사회적인 동물이에요. 혼자 못 살아요. 다 같이 살아야 돼요. 그래서 사람은 두 사람 이상 모이면 그 다음부터 갈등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서로 싸우고 다투고. 그런데 우리 서로 감사해요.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 보면 그 사람이 좋아져요. 가까이 하고 싶어요. 정이 들어요. 이 세상에 감사한 사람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근데 만나면 불평하고 원망하고 욕하고 비난해봐요. 그 사람 좋아하는 사람 없어요.
여러분, 배우자에게도 감사하고 자식에게도 감사하고 부모에게도 감사하고, 어쩌다 너 같은 걸 만나서 내가 이렇게 고생이냐. 그래 봐요. 그 가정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 말을 반대로, 어쩌다가 내가 당신 같은 사람 만나서 이렇게 행복한지 몰라. 그래 보세요. 그러면 그냥 대우가 달라져요. 그 다음 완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이 생활에, 그리스도의 생활에 가장 중요한 게 있다면 감사. 감사 빼놓고 신앙생활을 논할 수가 없어요. 잘 돼도 감사, 못 돼도 감사, 건강해도 감사, 병들어도 감사, 가는 길이 막혀도 감사, 열려도 감사. 감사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이 감사에는 몇 가지 종류가 있으면 알게 돼요. 세 가지 종류가 있으면, 첫째는 무관심한 사람이 있어요. 아무리 남이 은혜를 베풀어주고 잘해줘도 관심이 없어. 갚지 않아요. 갚을 생각도 안 해. 우리가 성경 누가복음 17장을 보게 되면 1절부터 거기 나병 환자 10명이 나오잖아요. 예수님께서 다 고쳐줘. 그런데 가다 고침을 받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한 사람 몇 사람이죠? 한 사람이야. 사마리아인 한 사람. 이게 성경에 있는 얘기가 아니라, 얘기뿐 아니라 우리 삶이 다 그렇다고 말해요. 감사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오늘까지 목회를 해오면서 참 남에게 덕을 많이 줬어요. 사랑도 많이 받았지만 남도 참 많이 위해줬습니다. 그런데 감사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거 뭐 당연한 거지. 여러분, 감사는 아주 귀한 겁니다. 감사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관심을. 감사거리를 찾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감사를 생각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감사를 말해야 되고 감사를 행동해야 돼요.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께 특별히 사랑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경건한 왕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전무후무하게 히스기야 왕처럼 이스라엘 역사에 하나님과 연합해서 떠나지 않았던 사람이 없었다 그럴 정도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나님 복을 주셔서 많은 나라를 정복하고 부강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나서 뭐라고 말하면, 네가 감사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심판하겠다 그렇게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 잘 섬기는 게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하나님과의 삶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감사가 떠나면 안 돼요. 감사. 일어나도 감사, 앉아도 감사, 걸어가도 감사, 뛰어가도 감사. 감사가 늘 차고 넘쳐야 돼요. 그럴 때 사탄은 물러가게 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세계에서 하루 매일 죽는 사람이 30만 명이 넘는데, 매일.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있다는 건 뭘 말하죠? 30만 분의 1도 살아있는 거예요. 그리고 매일같이 병원에 입원하고 앓고 고통받는 사람들이 1억 명이 넘는데요. 그럼 여러분 1억 분의 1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감사를 찾아요. 불평해도 한이 없고 감사해도 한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불평 체질이 되면 안 된다. 입만 벌리면 불평하고 수군거리고 그러지 말고 입만 벌리면 감사하고, 입만 벌리면 찬양하고 기뻐하고, 그 사람이 성공자입니다. 성공자는 세상 것 다 많이 소유한 사람이 성공자가 아니에요. 정말 어떤 경우에도 감사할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성공자. 다음에 어떤 사람이 있는가 하면 은혜를 원수로 갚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도 그런 예가 나오지 않습니까? 유명한 다윗 왕의 아들 압살롬이라고 있었죠. 그런데 그 압살롬이 그 다른 다윗의 배다른 형제이긴 하지만 어쨌든 다윗의 아들인데 죽였어요. 뭐 자세한 얘기도 할 수도 없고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도 다윗은 그 아들을 압살롬을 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사랑했는데 그만 왕권을 뺏으려고 역적질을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다윗이 막 얼마나 급했는지 그 신하들과 다른 백성들과 더불어 신발도 신지 못하고 도망을 갔어요. 여러분, 그뿐 아닙니다. 이 예루살렘을 왕이 떠난 다음에 압살롬이 텐트를 쳐놓고 이 다윗 아버지의 후처들 전부 모아놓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강간을 했어요. 얼마나 악한 놈이에요. 정말 압살롬이죠, 그게. 얼마나 악해요. 그리고 아버지가 자기에게 베푸려는 은혜를 모르고 오히려 배은망덕하는 원수로 갚는 거예요.
뿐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도 가룟 유다를 12 제자 중에 하나로 택했잖아요. 12 제자의 반열에 참석하게 돼서 얼마나 영광입니까? 얼마나 큰 복이죠. 최고의 복이죠. 그런데 오히려 반역을 해서 은 30에 예수님을 팔아넘겨서 죽음에 나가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그런 배신자들이 있어요. 예수님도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배신했는데 여러분 가까운 사람 중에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배신자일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기대하지 말아요. 믿고 뭐 다 인간은 거기서 거기요. 근데 내가 배신자가 되면 안 된단 말이에요. 예. 그 다음 어떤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감사하는 사람들. 감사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여기 다니엘이라는 인물이 나오게 됩니다. 이 다니엘은 저 바빌론 127도를 다스리는 국무총리였어요. 지금도 이란에 가면 이 다니엘의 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몇 대에 걸쳐 여러 왕에 걸쳐서 국무총리 노릇을 하는 거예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어요. 그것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그런 127도나 다스리는 그런 바쁜 국무총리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다. 이게 불가능에 가까운 거 아니에요? 시간을 맞춰서 하루에 세 번씩 자기가 거하는 사무실이 아닙니다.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랬어요. 아이고, 시간 지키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의 머릿속에는 기도로 하나님과 가득 찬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경건하게 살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혜와 명철을 줘가지고 뛰어났어요. 모든 국무총리 중에서. 그러니까 그만 동료 대신들이 시기 질투해가지고 모함하겠어요. 아무리 봐도 흠을 잡을 데가 없어. 오직 한 가지, 매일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한 창을 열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옳지 이거구나. 그래가지고 왕에게 고자질해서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래가 조서를 쓰게 해가지고 앞으로 왕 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거나 절하는 자는 사자굴 속에 집어넣어. 거기 왕의 도장을 딱 찍었단 말이에요. 한 번만 더 기도하면 다니엘은 어디로 가요? 사자굴 속으로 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굽히지 않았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자기 집에 돌아가서 전에 행하던 대로 그랬어요. 조금 더 변함이 없어. 창문을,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활짝 열었어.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다니엘 6장 10절 보니까 끝에 가서 한번 따라합시다. 그 하나님께 원망하였더라. 어떻게 잘하셔요? 원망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 아니, 원망해야 당연하지요. 그게 이 본문이 원망하였더라 그래야 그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어떤 점에서. 왜? 다니엘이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이방 나라에 가서 하나님을 잘 섬기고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한 경건한 사람이고, 그리고 왕에게 백성들에게 인정받고 존경받는 분이었는데 누가 그렇게 사자굴 속에 들어가도록 섭리했지요? 하나님이잖아요. 그 하나님께 어떤 하나님, 그 10절을 보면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란 정관사가 붙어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하나님을 잘 섬겼음에도 불구하고 사자굴 속에 억울하게 들어가 죽게 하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어떻게 했어요? 감사하였더라. 참 대단하죠. 감사하니까 기적이 일어나는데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 생존해서 구원을 받고 그를 모해하던 신하든 다 가족까지 사자굴 속에 들어가 죽잖아요. 감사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감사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감사의 무서운 능력이 있어요. 아니, 요나도 마찬가지죠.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 말씀 거스리고 다시스로 갔잖아요. 그래가지고 결국 배 위에서 던져져 가지고 풍랑이는 바닷속에서 큰 물고기 입속으로 들어가죠. 그 큰 물고기 입속에서 나올 때가 언제냐? 요나서 2장을 보니까 그 요나가 감사하는 목소리로 하나님께 아뢰며 감사 기도할 때에 그때 하나님이 큰 물고기, 야 요나 뱉어! 그래가지고 팍 뱉었더니 어디로 갔어요? 물가로 떨어져 버렸죠. 감사라는 이렇게 무서운 능력이 있어요. 내가 비록 잘못해서 범죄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고 있더라도 내가 감사하면 하나님이 그 무서운 고난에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질병에서 치유해 주시는 거예요. 환난에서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이게 감사의 능력이에요. 근데 이 감사의 능력은 과학적으로도 증명이 돼요. 그냥 이게 이론만 아닙니다. 신앙적인 것만 아닙니다.
여러분, 정신신경 면역학자들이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 우리가 마음의 상태가 어떤가에 따라서 우리의 면역력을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가 좋은 음식을 먹을 때 면역력이 생긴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근데 그것보다 마음의 상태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내가 스트레스 받고 원망하고 염려 근심에 쌓이면 면역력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정말 감사하고 기뻐하며 살면 면역력이 막 강해진다는 거예요. 약을 안 먹어도. 뿐만 아닙니다. 뇌과학자들은 말하기를 생각하는 대로 우리 뇌가 된다는 거예요. 요즘 이 치매 때문에 얼마나 문제가 많습니까? 젊은 치매라 그래가지고 지금 40대, 50대도 치매 환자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뇌가 건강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기뻐해야 돼요. 그러면 이 뇌가 건강해져요. 정신적으로 강해져요. 이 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많이 받고 막 원망하고 불안해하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치매 걸린 환자들이 많아지는 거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후성 유전학이라는 학문이 있어요. 후성 유전학자들이 말하기를 우리 마음에 따라서 우리의 이 유전자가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 선천적으로 우리가 유전자를 다 가지고 내려오잖아요. 부모부터 내려오는데 우리가 날마다 감사하고 기뻐하면서 살아가면 우리의 유전자가 좋은 유전자로 바뀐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누가 암 유전자다 그러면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면 암 유전자가 바뀌어진대요. 좋은 유전자. 병 안 걸린다 그 말이에요. 뿐만 아닙니다. 여기에 양자 물리학자들은 말하기를 우리의 생각이 현실을 바꾸는 에너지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하는 대로 된단 말이에요. 네. 이건 오늘 우리들이 그냥 신앙적으로만 아, 성경에 그렇게 있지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오늘날 이와 같이 현대 학문이 그렇게 증거해주고 있어요. 이분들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 많은 과학적인 실험에 의해서 증명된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가면 여러분에 있는 모든 질병들 다 치유될 줄 믿습니다. 문제가 해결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가장 그리스도인다운 삶, 그건 바로 감사하는 삶이에요. 건강한 삶, 행복한 삶, 성공적인 삶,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삶, 이건 바로 감사하는 삶입니다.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 감사로 성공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